이민에 관해서 이민에 관해서 전면적인 정책 변화가 이민자들이 가는 길을 막고 있다. 트럼프 임기 이 기에서 나온 행정명령이라든가, 이 오른편의 기사가 그걸 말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그 행정명령, 국토안보부의 여러 가지 규칙 변경, 이런 것들이 망명 신청, 인도적인 그런 어떤 사람들의 보호, 이것뿐만이 아니라 결국은 모든 것들이 적체되고 갑자기 예고 없이 이민 신청을 안 받는다고 하고, 지금 십구 개국에서 이민 신청을 안 받는다고 어제 밤부터 시행에 들어갔습니다. 그렇게 되는 경우는 모든 것들이 다 연결돼서요. 가족 재결합, 이건 이제 한국 분들이 제일 생각하시는 거죠. 그런데도 다 취업비자도 마찬가지입니다. 일단 조인다는 얘기예요. 다 영향을 미쳐서 이민과 관련된 것은 전부 어려워지게 됐다. 이 내용을 지금 뉴욕타임스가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.